재생 버튼을 눌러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PuppleStorm의 커맨드 앤 컨커 쓰리 타이베리움 워즈 GDI 이 탄인가? 이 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스, 프롤로그 끝내고 일 탄이 펜타곤에서 나드의 공격을 받은 펜타곤을 방어를 한 다음에 우리가 역전을 해야 되는데 지금 공군기지도 위험하고 보급로도 파괴해야 되고 그래서 두 가지 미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쪽을 플레이해야 되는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제가 여기는 무슨 미션인지 알거든요. 근데 여긴 까먹었어요. 그래서 여기를 먼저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Hampton Roads is another critical target, Commander. When Nod took this port, they not only cut off our reinforcements, they started bringing in their own. We need you to infiltrate the base, take out the radar, and eliminate their forces.
레이더를 마비시키고 병력을 제거해야 한다고 되네요.
We're assigning you one of our best commandos for this mission.
베스트 코만도를 지원해준다고 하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게 아마 코만도 한 명으로 플레이하는 미션으로 될 겁니다. 항구 작전을 분쇄하여 나드 증원군이 햄프턴 로즈로 진격하지 못하도록 차단하십시오. 코만도를 이용 시설에 침투시켜서 레이더를 무력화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저격병 유닛도 사용하래요. 뭐 정확하게 무슨 미션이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플레이 하다 보면 기억이 날라나?
Unit under attack.
네, 예, 코만도입니다.
Intelligence data updated.
네, 코만도에 대한 설명 한번 보시고 갈게요. GDI 병기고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는 인간입니다. 코만도는 일 인 부대예요. 오십 년 전통을 자랑하고 모든 분야에서 최고 중에 최고만을 선발했는데 사망이 이십이 퍼센트, 그리고 구십칠 퍼센트의 생존자가 나고, 그래서 정말 정말 인류 중에 제일 특화된 특수부대원 딱 한 명이라는 거죠. 그래서 폭탄도 있고 차세대 무기도 있고, 네, 그렇게 해서 우리 이 코만도가 여기 미션 이 지역을 요거를 파괴해야 됩니다.
Incoming transmission. Eliminate Nod's ability to call for reinforcements by destroying this operation center.
근데 근처에 블랙핸드 애들이 있는데, 블랙핸드가 뭐냐면 적군 나드 화염방사병인데, 그 블랙핸드라는 그 소규모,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문파라고 해야 되나? 분파? 소규모 그, 그러니까 어 글쎄 제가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 집단 중에 한 명이어서 요거를 잘 jetpack을 이용하라고 하네요. 컨트롤 S 이렇게 점프하시고, 어휴,
Unit under attack.
유씨, 야, 한 부대였, 한 부대였구나 이거. 그 다음에 요거를 터뜨리면 오케이.
Objective complete.
그러면은 여기
Battlefield expanded.
적군 함대가 있는데 네, 적들 폭격기 때문에 우리 전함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Incoming transmission. Nod aircraft are preventing naval bombardment support.
그래서 나드의 공항을 파괴를 해서 우리
Destroy the Nod hangar to eliminate the threat.
Yep.
함선을 지켜야 한다.
Yep.
그런 중대한 미션을 우리 코만도가 가지고 있습니다.
You got it.
점프! 점, 아, 점프는 또 왼쪽 클릭이야?
Here we go.
씨.
I bet there's supplies in one of those crates. Already there. I know the routine.
네, 여기
Already there.
Intelligence data update.
이렇게 crate 보급 상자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사, 이거 사각형인가? 사, 사면체? 정사면체는 아니고, 그래서 컨테이너 박스입니다. 표준 컨테이너라고 하고, 비스듬한 줄무늬가 그려진 기하학적인 모양의 회색 상자로 불쑥 튀어나와 있고 누구나 팔 힘만으로 열 수 있는 소중한 물건입니다.
All right, what do you got?
어, 그렇게 됐는데,
We'll start with them. That was left-handed.
음, 사실상 이거 얘네 하나만 있으면, 얘 코만도 하나만 있으면 보병 유닛들은 지금 완전 아무런 저거를 못하고 있는 거죠.
Going there. Hope the maids are cute.
예를 들어서 이렇게 딱 들어가면, 쏙 들어가 버리면 그냥 주변에 있는 적들을 그냥 그냥 이렇게 뭉개버리는. <laughs> 지금 너무 사기다 진짜. 개사기죠? 이렇게 터뜨려 주시고, 이거 너무 뭔가? 나와.
Yo, got it.
아, 이거 왼쪽 클릭으로 바꿀까? 이 게임이 그 여기 있나? 이거냐? 일반인가? 여기 있다. 명령 왼쪽 클릭. 아! 명령 왼쪽 클릭. 그래서 옛날 커맨드 앤
Unit promoted.
All right, what do you got?
컨커처럼 플레이를 하려면은, 오우씨!
So where are they?
자폭병, 자폭병.
Yep. Set 'em up and I'll knock 'em down.
어, 옛날 커맨드 앤 컨커처럼 플레이를 하려면 오른쪽 클릭으로는 그냥 말 그대로 유닛 이동하는 데만 쓰고, 어차피 어차피 스킬 어차피 스킬 쓸 때도 왼쪽으로 눌러야 되지 않나?
Step right up. Got it. Already there. Keep 'em coming. I'm ready.
어, 그래. 차라리 이거를 통일시킵시다.
Set 'em up and I'll knock 'em down.
네, 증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증원군이 어디?
New bonus objective.
코만도만 사용해서 햄프턴 로즈를 탈환하라는 보조 미션이 들어왔습니다.
Retake all of Hampton Roads using only the commando. Unit under attack.
추가적으로 자원이 지원이 들어온다는 얘기네.
Already there.
잠깐만요. <laughs> 하다가 안 하니까 헷갈린다. 이거 다시 다시 바꿔. 다시 바꿔. 젠장. 완료. 어, 이거 잡고요.
So where are they? Drop complete. Let's get out of here.
네, 여기 우리 편 저게 있죠? 근데 미션 목적이 코만도만
Keep 'em coming.
Reinforcements have arrived.
사용해서 임무를 완수하라는 게 있으니까 간단간단하다는 거죠.
Spot for the battleship.
Incoming transmission.
그리고 이 저격병이
Retake Hampton Roads by eliminating the Nod base.
음, 기지를 여기를 좀 코만도 한 명이 다 뚫어버릴 겁니다. 이렇게 장거리 폭격을 할 수 있는 저격병 뭐나?
Intelligence data update.
기계의 영혼.
그 커맨드 앤 컨커 투에서 카발이라고 해서 나드의 에이아이 같은 게 있었는데 걔가 케인의 좀 오른팔 같은 느낌? 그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얘기가 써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타이베리움 봉쇄 정책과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이 특별한 벙커가 서스펜션 캡슐에 담긴 인간 또는 휴머노이드 생명체 형태 증거를 나타낸다는 소. 그래서 이 카발이라는 게 에이아이냐 아니면 실제 사람이냐 그런 거를 궁금해하고 있다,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커맨드 앤 컨커 투는 그 플레이를 진지하게 clear 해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뭐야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커맨드 컨커 쓰리에서 무슨 일이 좀, 에휴, 이게 어디까지 가니? 어, 어디까지 가냐고. 아, 피해! 이것도 싸울 수 있어? 아, 싸울 수는 있네요? 이걸로, 이걸로 피하고, 네, 이렇게 터뜨리면 되는데, 아이씨, 많잖아. 근데 일 대일로 이길 수 없는 건 아니에요. 코만도가 <laughs> 오토바이 부셔버리네. 이게 이 정도는 돼야죠.
Unit under attack.
사실 보병형 영웅들이 그 탱크하고 맞짱 뜰 수 있게 된 계기가 제가 알기로는 레드 얼럿 투의 소련군? 걔네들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드디어 아니 삼 편에 와서도 그게 저 제대로 해결이 안 되고 또 오네. 근데 사실 레드 얼럿 쪽의 그 영웅 유닛은 자기가 부수는 게 아니라 목표물을 체크하고 있으면은 와갖고 폭격 날려주는 그런 저거였기 때문에 사실 마-, 엄밀히 말하자면은 뭐 저거는 아니죠.
Unit under attack.
탱크를 직접 상대하는 건 아니죠. 아무튼 그런 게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얘도 열로 옮기고, 쭈구리? 이거 폭파시켜볼까? 아, 얘네들 지금 나를 공격하려고 막 들어오고 있죠? 아, 그냥 들어간다. 씨. 이걸 못 이기겠어?
Unit under attack.
우리 코만도가? 어? 오케이. 저격병 뭐 나중에 사용해보면 되니까 지금은 천천히 적들이나 제압합시다. 빨리 들어가야지. 오토바이 죽어랑 랑 싸워보자. 그렇죠? 네. 오토바이가 개셉니다. 코만도. 개센 코만도. 뭘 쏘는 거야? 네. 어, 얘들 굳이 건물만 때리고 있죠? 이게 코만도다. 가자. 이거 부수고 다 부숴버리자 뭐. 다 부숴버리자.
Eyes under your tree. I got your present right here.
사실상 영웅 유닛이라는 게
Got a present for you. I'm there.
커맨드 앤 컨커 쓰리에서는 코만도, 레드 얼럿 시리즈에서는 각각 진영마다 영웅 유닛 이름이 다른데,
It's the thought that counts. Well, let's do this thing.
이거 되게 특이한 이
Bonus objective complete.
Got a present for you.
게임만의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Mission accomplished.
이게 skirmish에서도 뽑을 수 있나 그건 모르겠는데 한번 뽑으면 거의 game changer나 다름없죠. 뭐 스타크래프트 같은 경우도 유닛, 영웅 유닛이 있긴 한데 좀 상대적으로 그냥 일반 유닛보다 약간 강한 정도? 그렇기 때문에 별로 어, 싸우는데 도움은 안 되는, 그래갖고 맨날 옛날에 플레이할 때 영웅은 저쪽 앞에다가 저쪽 뒤에다가 짱 박아놓고 일반 유닛으로만 플레이를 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다음 플레이가 결국에는 공군기지를 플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거 안 깨고 들어가면 좀 센가? 뭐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기 다음 시간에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셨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